역대하 7장 11절로 11절에 18절 교독하려고 합니다. 여러분이 짝수절 읽어주시면서 18절까지 읽겠습니다. 소리 맞춰서 소리 내셔서 읽어주십시오. 11절 읽습니다. 제가 솔로몬이 여호와의 전과 왕궁 건축을 마치고 솔로몬의 심중에 여호와의 전과 자기의 궁궐에 그가 이루고자 한 것을 다 형통하게 이루니라. 밤에 여호와께서 솔로몬에게 나타나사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미 네 기도를 듣고 이곳을 택하여 내게 제사하는 성전을 삼았으 혹 내가 하늘을 닫고 비를 내리지 아니하거나 혹 메뚜기들에게 토산을 먹게 하거나 혹 전염병이 내 백성 가운데 유행하게 할 때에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 그들의 땅을 고치. 이제 이곳에서 하는 기도에 내가 눈을 들고 귀를 기울이리니 이는 내가 이미 이 성전을 택하고 거룩하게 하여 내 이름을 여기에 영원히 있게 하였음이라. 내 눈과 내 마음이 항상 여기에 있어. 내가 만일 내 앞에서 행하기를 내 아버지 다윗이 행한 것과 같이 하여 내가 네게 명령한 모든 것을 행하여 내 율례와 법규를 지키면 내가 네 나라 왕위를 견고하게 하되 전에 내가 내 아버지 다윗과 언약하기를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내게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한대로 하리라. 아멘. 할렐루야. 예. 어저께 이어서 오늘도 이제 솔로몬에 대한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예, 어제 영상은 에러가 나서 촬영이 안 돼가지고 올려드리질 못했는데, 자, 어저께 말씀을 조금 요약해서 말씀을 드리고 바로 오늘 말씀을 이어가려고 합니다. 어저께 솔로몬의 1000번째 기도에 대한 말씀을 드리면서 솔로몬이 그렇게 하나님께 큰 은혜와 복을 받을 수 있었던 것은 먼저 여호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 솔로몬이 여호와 하나님을 진심으로 사랑하는 마음을 갖고 있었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우리 기도자에게 있어서의 가장 우선적으로 요청되어지는 마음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 전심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기도할 때, 그리고 하나님 앞에 나올 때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가, 그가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 앞에 최선으로, 자기의 최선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했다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을 섬겼다는 겁니다. 그 증거가 1000번째 제물을 올리며 하나님께 기도했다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 우리가 거래하는, 계산하는 믿음이 아닌 나의 모든 것. 왜? 하나님도 우리에게 가장 귀한 것, 최선의 것을 주시는 분이기 때문에 오늘 우리에게도 그런 마음이 있어야 되겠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가, 나는 출입할 줄도 모르는 어린아이다. 나는 어린아이입니다. 나를 가르치시옵소서. 나를 인도해 주십시오. 솔로몬은 겸손함이 있었어요. 그래서 우리 기도자의 마음에는 겸손한 마음이 항상 있어요. 어린아이 같은 순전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바라고 구하는 마음이 있어야 된다. 그때 하나님이 큰 은혜와 축복을 솔로몬에게 허락하신 것처럼 우리에게도 그런 복을 주신다는 것을 말씀을 드렸어요. 자, 이제 오늘 <coughs> 역대하 7장에 와서는 솔로몬이 이제 왕이 되고 그토록 아버지 다윗 때부터 염원하던 성전을 건축하고 난 이후에 이제 그에게 나타나는 또 하나님과의 솔로몬과의 또 은밀한 영적인 관계 속에서 일어나는 일들이 오늘 본문의 말씀에 기록이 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도 우리가 주목할 것은 솔로몬이 기도하는 사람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는 대목이고, 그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그 제목이 바로 이 성전 건축의 그 증거로 나타났던 것이죠. 결과물로 나타났던 것이죠. 그리고 그 안에 담겨있는 그 신앙의 고백을 하나님은 그대로 기쁨으로 받으셔서 솔로몬에게 왕권의 복을 더하시고 형통의 복을 더하여 주시고, 그리고 아버지 다윗 때부터 함께했던 그 축복의 계승들이 계속 이어져 간다는 그런 말씀들을 약속하시는, 선언하시는 내용이 오늘 본문의 말씀에 있습니다. 자, 우리 성경 말씀을 한번 다시 보시면 우리 11절을 보시고 저하고 함께 소리내서 합독하십니다. 역대하 7장 11절 읽습니다. 시작. 솔로몬이 여호와의 전과 왕궁 건축을 마치고 솔로몬의 심중에 여호와의 전과 자기의 궁궐에 그가 이루고자 한 것을 다 형통하게 이루니라. 아멘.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 최선을 다해서 성전을 건축하고 그렇게 봉헌할 수 있었던 것은 그것이 비단 아버지 다윗의 소원이었기 때문만은 아닙니다.
솔로몬 자신에게도 하나님을 향한 그의 뜨거운 고백과 그리고 하나님을 향한 간절한 염원이 있었기 때문에 그래요. 가장 안타까웠던 것은 뭐냐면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 솔로몬도 기도하는 사람이었는데 온전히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일, 온전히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일, 이런 일들이 정말 하나님의 임재하심 속에서 그리고 특별히 구별되어진 거룩한 장소에서 이루어지기를 소원했던 것입니다. 만약에 솔로몬이 기도하는 사람이 아니었다고 한다면, 그리고 그 기도의 중요성을 모르는 사람이었다고 한다면, 그리고 그가 예배하는 사람이 아니고 예배의 중요성을 모르는 사람이었다고 한다면 이 성전의 필요성조차도 알지 못했을 것입니다. 우리가 이번에 코로나 사태를 겪으면서 하나님의 성전에 모여서 예배 드리는 일이 얼마나 중요한 일이냐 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닫고 하나님의 몸된 교회의 중요함, 우리가 그리고 함께 주의 이름으로 모일 수 있다고 하는 것이 얼마나 큰 은혜와 축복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시는 기회가 됐다고 생각을 합니다. 만약에 이러한 깨달음과 고백이 기도와 예배에 대한 중요성을 갖고 있지 않다면 그렇게 절실하지 않을 거예요. 아유, 예배는 뭐 아무 데서나 드리면 어때? 뭐 집에서 편안하게 더 편안하더라. 온라인 예배 드리니까 더 편안하더라. 아, 꼭 뭐 모여서 기도해야 돼? 각자 개인적으로 기도해도 되지. 뭐 그렇게 말할 수도 있겠지만 정말 기도하는 분들은 물론 내가 있는 곳에서 각자 개인의 상황과 형편에서 기도하는 기도도 우리에게 삶에 꼭 필요한 기도지만 함께 모여서 예배 드릴 때에 우리 마음이 모여지고 시간이 모여지고 정성이 모여져서 더 하나님 앞에 진실한 은혜로운 예배를 드릴 수 있고 기도를 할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기 때문에 우리가 그토록 하나님 앞에 다시 모일 수 있는 기회를 위해서 기도했던 것입니다. 솔로몬도 그런 마음이 있었던 것이죠. 그리고 솔로몬이 시작한 것을 마지막 끝까지 형통함으로 잘 마칠 수 있었던 것은 솔로몬이 잘해서가 아니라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 할 수 있었던 것은 기도하며 그가 하나님 앞에 맡긴 것밖에 없어요.
이제 그 내용이 이제 7장의 1절 말씀으로 앞으로 조금 와서 봐야 되는데, 우리 한번 다시 시간이 많지 않지만 한번 더 말씀 보겠습니다. 7장 1절 한번 보세요. 자, 소리 내셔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솔로몬이 기도를 마침에 불이 하늘에서부터 내려와서 그 번제물과 그 제물들을 사르고 여호와의 영광이 그 성전에 가득하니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것이 기도의 역사예요. 기도의 역사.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이 일하셨던 것입니다. 기도하는 솔로몬을 통해서 하나님은 이 위대한 일을 감당하도록 잘, 그것이 또 시작되어지고 진행되어지고 마쳐질 수 있도록 하나님이 은혜를 베풀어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일을 다 마쳤을 때 밤에 다시 솔로몬에게 그의 잠자는 꿈 가운데 꿈속에서 나타났어요. 이게 왜 자꾸 꿈에 하나님이 나타나시나? 이게 이제 우리가 깨어있을 때는 우리의 이성이 물론 집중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나 또 생활하는 동안에 하나님의 그 마음이 우리 마음속에 이렇게 전달되어져서 깨닫는 그런 영적으로 우리가 예민함을 가지고 주님과 교통하는 순간도 있지만, 세상에 많은 또 잡념들, 또 많은 생각들, 많은 것들, 이런 것들 때문에 우리가 집중하지 못할 때가 있지만 꿈속에서는 우리의 이성이 잠깐 멈출 때거든요. 근데 하나님이 그래서 이제 꿈속에서 나타나서 가장 맑은 영으로 있을 때 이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일들이 많은데, 자, 다시 이때 솔로몬에게 또 꿈에 나타나시는 거예요. 그리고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 12절 말씀 본문 보시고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12절 보세요. 시작. 밤에 여호와께서 솔로몬에게 나타나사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미 네 기도를 듣고 이곳을 택하여 내게 제사하는 성전을 삼았으니. 아멘. 자, 보세요. 뭐라고 말씀하세요? 이곳을 택하여 내게 제사하는 성전을 삼았으니 라고 하는 그 말씀 앞에 뭐라고 나와요? 내가 이미 무엇을 듣고? 너의 기도를 듣고, 너의 기도를 듣고 이곳에 성전이 건축되게 허락했고 인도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솔로몬이 건축한 성전은 솔로몬의 기도의 응답이에요. 오늘 여러분이 이 아침에 기도하는 기도도 우리 하나님 듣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 지난주 설교 때도 말씀하셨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삶 속에 한 번도 나를 떠나지 아니하시고 나의 일거수일투족, 그리고 나의 은밀한 모든 것, 나의 아픔, 나의 어떤 서러움, 나의 외로움, 나의 억울함, 나의 고통, 나의 눈물, 모든 순간에 하나님은 그것을 지켜보시고 함께 하신 하나님, 그리고 그 가운데 기도하는 것을 들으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우리가 약할 때, 연약할 때, 질병 가운데 있을 때, 문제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 하나님이 듣고 그것을 도우시는 또 하나님이에요. 우리에게 소망이 되는 것입니다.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 그 하나님은 솔로몬에게 1000번째 때도 말씀하시잖아요. 그때의 사건 때도 내가 너에게 무엇을 줄고 너는 내게 구하라. 우리에게 더욱 주시고 더 주시기를 원하신 하나님, 그게 바로 아버지의 마음, 또 하나님의 마음이시다. 그래서 오늘 우리 편에서 생각할 것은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시지만 우리 편에서는 항상 깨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자세가 그래서 필요한 거예요. 오늘 여러분이야말로 진정한 하나님의 축복의 주인공이 되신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기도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기도하는 우리의 영혼, 기도하는 우리의 호흡 속에 하나님은 듣고 계시고 움직이고 계시고 응답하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13절 이하에 이어지는 말씀에 보면 앞으로 솔로몬이 통치하는 그 나라와 역사와 사회 많은 일들에 계속적으로 세상에는 어려움과 고통과 아픔들이 일어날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자, 13절 말씀 보면 혹 내가 하늘을 닫고 비를 내리지 아니하거나 혹 메뚜기들이 토산을 먹게 하거나 혹 전염병이 내 백성 가운데 유행하게 할 때에, 이럴 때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내 이름으로 일컫는 백성이, 14절 말씀 보세요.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뭐 하면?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세상에 어떤 어려움이 있고 세상에 어떤 기근과 전염병과 아픔과 고통의 때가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백성들이 스스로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하나님을 찾으면, 그 다음에 뭐라 그랬어요? 내가 하늘에서 듣고, 할렐루야, 하나님이 들으신다. 그들의 죄를 사하시고 그들의 땅을 고치실지라. 고칠지라.
우리 15절 말씀 다 소리내서 읽어보세요. 15절. 이루어질 줄로 믿고 읽습니다. 시작. 이제 이곳에서 하는 기도에 내가 눈을 들고 귀를 기울이리니. 할렐루야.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연약하기 때문에 문제를 만날 수밖에 없고, 우리 육신은 연약하기 때문에 아플 수밖에 없고, 결국은 죽을 수밖에 없어요. 또 우리의 삶 속에는 많은 장애물들이 있어요. 아픔들이 있고요. 넘어질 때가 있고요. 나를 괴롭게 할 때가 있고요. 병들면 고통스러운 것이고요. 그러나 오늘 이 말씀, 자, 기도의 제목을 여기서 발견해야 합니다. 어떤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절대 깨어 기도하는 기도의 삶을 멈춰서는 안 된다. 그리고 설령 내 앞에 우리가 살아가는 삶 현장에 어려움이 있다 하더라도 악한 길에서 떠나서 우리 스스로 겸손함으로 스스로를 하나님 앞에 낮추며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한다. 하나님을 찾아야 한다. 하나님에게 더욱 집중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들으시고 그 어려움에서 건져주시고 죄를 사해 주시고 고쳐주신다. 할렐루야. 회복시켜 주신다는 거예요. 이게 오늘 우리가 붙잡아야 될 기도의 제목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여러분이 거한 곳에서 하나님을 찾고 기도하는 그 기도를 우리 하나님은 눈을 들고 귀를 기울이시고, 이거 뭐냐? 바라보시고, 내가 너를 지켜보았노라. 내가 너를 보고 있노라. 그리고 내가 너의 기도를 들으시리라. 듣는다. 듣는다는 건 뭐예요? 듣는다는 걸 확인시켜 주신 것은 응답하시겠다는 거거든요. 오늘 이 말씀 꼭 붙잡고 여러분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